네, 삼성의 마무리 오승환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올 시즌 3경기 나와서 3과 3분의 2이닝 3세이브, 아직 실점이 기록돼 있지 않고 있는 오승환. 롯데의 클린업 트리오 3, 4, 5번을 어떻게 공략할지 오승환 선수의 피칭을 보겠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3번 타자 전준우 2구 건드린 공 파울입니다. 지난 22일 3세이브째를 챙긴 오승환. 3구 잘 맞은 타구입니다.
아,
좌측에 크게 뻗는 타구 좌익수 뒤로 담장 넘어갔습니다. 전준우의 솔로 홈런 2대1로 따라붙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자, 전준우 선수가 노카운트가 투나싱이었고요. 몸쪽에 과감하게 붙인 공인데 오늘 전준우 선수가 계속 몸쪽에는 뭔가 하나 노리고 있는 그런 스윙을 했는데 마지막에 지금 쫓아가는 솔로 홈런이 나왔습니다.
네, 2구 스윙입니다. 3구 밀어친 타구 1, 2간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 아, 이거 모르겠는데요.
지금 타석에 있는 손아섭 3타수 무안타.
아, 거르네요.
하지만 역시 이제 좌타자라는 점, 그 점을 생각을 해서 지금 비어있는 루를 채웁니다.
예. 또 다음 타자가 이제 황재균, 최근에 상당히 부진한 황재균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오늘도 안타가 없거든요.
자, 승부는 초구인데요.
초구 들어가네요. 2구, 2구는 조금 벗어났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잘 맞은 타구인데요.
이거 안타요!
좌측에 안타입니다. 2루에 있던 정원. 자, 홈에서 홈인 동점. 아, 여기서 황재균의 적시타가 나옵니다. 초구 볼이었습니다. 아, 초구가 볼 들어가네요. 2구 파울입니다. 방망이 끝. 3구 높은 볼 건드렸습니다. 파울입니다. 4구 건드렸어요. 우측 파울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5구 다시 파울입니다. 6구 잘 맞은 타구 좌중간 안타입니다.
안타요!
3루자 홈인. 자, 2루자 황재균도 홈으로 들어옵니다. 적시 2루타. 4대2로 경기를 뒤집어 놓은 롯데자이언츠. 아, 이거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스윙입니다.
자, 밀어친 타구! 다시 우측에 안타입니다. 신동기 득점, 김주찬까지 득점, 2점 더 추가하면서 6대 2를 만드는 롯데자이언츠. 아, 롯데의 집중력이 대단하군요.
아, 이거 정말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6구 높이 떴습니다. 일루수 박종현 파울지역에서 잡아내는군요. 자, 이렇게 되면서 롯데자이언츠가 오늘 삼성을 맞아서 대역전극, 그것도 마무리 오승환을 상대로 대거 6실점 하면서 오승환을 무너뜨렸고요. 결국 경기는 6대2로 롯데자이언츠가 승리를 거뒀습니다.